자, 지금 드디어 마침내 아기다리 고기다리 2040년쯤 되면 80회차 백신 받는 거 아니냐는 우스갯소리가 나오는 이 시점에 거대 제약회사 녀석들이 한 건을 해냈죠. 바로 화이자의 먹는 코로나 치료제 팍스로비드와 머크의 먹는 코로나 치료제 몰누피라비르가 FDA의 긴급 사용 승인을 받아낸 겁니다. 네, 이제 치료제가 내년부터 나오기 시작할 거라는 거죠. 사실 저는 이전에 이미 이 두 가지 약 몰누피라비르와 팍스로비드에 대해서 다뤄본 적이 있습니다만, 이번에 아무래도 FDA 긴급 사용 승인을 받은지라 제가 이전에 프리뷰해봤을 때랑 좀 더 차이가 있을 수가 있어서 이번 시간에는 바로 크리스마스 특집 코로나 먹는 치료제 두 녀석에 대해서 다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각각의 치료제의 컨셉이나 뭐 내용에 대해서는 몰누피라비르는 요 영상, 팍스로비드는 요 영상을 참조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만 여기서도 조금씩은 다뤄보죠. 팍스로비드는 요렇게 핑크색 코팅약 두 개에다가 하얀색 코팅약 하나가 동봉된 3알짜리 약인데, 보통 약은 하나짜리인데 반해서 입속에서 3P를 하라는 건지 뭔지 3개의 약을 한 번에 먹는 게 1회분인 약이죠. 몰누피라비르는 이름이 어떻게 몰루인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소세지처럼 생겨먹은 캡슐 알약으로 한 번 먹을 때 한 개씩 먹는 약입니다. 둘 다 이번에 FDA 긴급 사용 승인을 받게 되었는데 원리는 대충 이렇습니다. 바이러스가 우리 몸에 들어오면 자기들 번식을 위해서 세포를 NTR하게 되는데, 세포의 단백질 생산 공장을 이용해 먹으면서 바이러스의 유전자를 복사하기 위한 장치를 프라모델 플라스틱 러너 마냥 뽑아내게 되죠. 여기서 이 바이러스가 뽑아낸 프라모델 러너를 가지고 프로테아제라는 가위, 니퍼 같은 걸 활용해서 러너에서 부품을 뽑아내어 유전자 복제 장치를 만들어내는데, 이 과정에서 이 프로테아제라는 가위를 조져서 못쓰게 만들어 바이러스 번식을 중간에 병신을 만들어버리는 게 팍스로비드의 역할이죠. 만들어낸 복제 장치는 주변에 널려있는 유전자 RNA를 만들기 위해 존재하는 부품들을 끌어다가 바이러스의 유전자를 팍팍 만들어내기 시작하는데, 이때 이 유전자 부품하고 비슷하게 생겼지만 원래 자리에 들어가면 복제 에러를 일으키는 게 바로 몰누피라비르의 역할이죠. 이 두 가지 약의 치료 원리는 이제까지 COVID-19에 전 세계적으로 대응하던 방식하고 아주 다른데, 현재까지는 백신을 통해서 COVID-19의 겉껍질인 스파이크 단백질을 우리 몸에 인식을 시켜서 항체를 만들어내고 면역 반응을 유도해내는 감염 예방과 중증 위험도를 줄이는 방법을 쓰거나, 아주 초창기 델타 변이고 뭐고 없던 시절에 코로나에 걸렸다가 회복된 사람들한테서 뽑아낸 그 코로나 항체를 복제하여서 항체로 이루어진 치료제를 만들어서 감염된 사람들한테 투여를 하는 방식으로 사람의 면역에 의존하는 방법을 사용했었죠. 그런데 이런 방법의 단점은 둘 다 주로 스파이크 단백에 대한 반응이라는 거죠. 뭐 대충 바이러스 면상에 대한 반응이라고 치자면 범죄자가 얼굴을 강남 미인들 마냥 마구마구 튜닝을 해서 바꿔버리면 범인을 찾아내지 못하는 것처럼 변이가 일어나면서 항체 치료제의 효과가 팍팍 떨어지거나 백신을 맞아도 효과가 떨어지거나 하게 된다, 이 말인 겁니다. 그런데 이번에 나온 신약은 이런 스파이크 단백 위주, 그러니까 얼굴 생김새를 보고 범인을 경보하는 게 아니라 치아 기록이나 특수 문신을 보고 잡는 방법, 기존의 스파이크 단백으로 확인하는 게 아닌 스파이크 변이가 일어나더라도 잘 변하지 않은 원리를 대상으로 하기 때문에 오미크론 같이 왕창 변이가 일어난 경우도 효과를 볼 수 있을 거라고 보는 거죠. 자, 그럼 FDA 세부 내역을 봐요. 화이자부터 보죠. 화이자의 팍스로비드는 아까 이야기한 코로나 바이러스 계열에서만 보이는 main protease라는 녀석만 골라서 조지는 원리인데, 핑크색 알약 두 개가 바로 이런 프로테아제를 조져주는 니르마트렐비르고, 하얀색 약은 이 니르마트렐비르가 몸에서 분해되는 속도를 늦춰주어 더 오래 효과가 지속되도록 해주는 에이즈 치료약인 리토나비르죠. 원래 에이즈 바이러스 억제제로 나온 약인데 이리저리 연구를 하다 보니까 간에서 특정 약물이 분해되는 걸 막는 역할이 발견되어서 이번에 신약의 효과를 끌어올려주는 스팀팩 같은 역할로 들어오게 된 거죠. FDA 통과판 임상시험 내역에서는 12세 이상의 40kg가 넘는 사람들에게 증상 발생 5일 이내 하루 2회 먹는 걸로 5일간 복용을 시키고 입원 여부를 비교해봤더니 팍스로비드를 먹인 1039명 중에 8명만 입원했고 1명도 사망자는 없었다고 하죠. 가짜약을 먹인 1046명 중에는 66명이 입원 치료를 했다는 겁니다. 사망자는 12명이 나왔고요. 이 결과를 토대로 80%가 넘는 효과를 보였다고 결론이 난 것이죠. 저위험군까지 포함하면 70%로 나왔고요. 성별, 증상, 발생기간, 나이, 비만도, 당뇨병, 체액검사, 양성, 음성 여부 뭐 다 확인되어 있는데 가짜약보다 효과는 확실해 보입니다. 바이러스 발현도도 10배 감소했다고 나왔으니까요. 제일 중요하게 보는 부작용 부분도 임상시험 34일간 지켜봤을 때 가짜약 대비 높았던 부분은 미각 이상, 설사, 고혈압, 근육통 정도였죠. 이런 부작용 때문에 더 이상 실험을 진행하지 못하고 취소했던 경우는 팍스로비드에서 2%, 가짜약에서 4%가 중단한 걸로 나와서 임상시험 때까지는 심각한 문제나 부작용은 보이진 않는 상태입니다. 아마도 이제 약이 발매되고 나서부터 부작용 관련 정보를 추가로 정립할 예정으로 보이고요. 다만 팍스로비드도 조심해야 할 부분은 있는데 심한 간 손상 환자, 심한 콩팥 손상 환자는 용량을 어떻게 맞춰야 할지 확인은 안 되었고, 임신 관련해서는 사람 관련 데이터는 없지만 동물 실험에서 실험쥐와 토끼로 테스트했을 때 사람 용량으로 환산하면 5에서 8배 정도 노출시켰을 때도 큰 이상은 보이진 않았다고 합니다. 수유 관련해서는 동물 실험에서 사람 환산 8배 용량일 때는 수유받은 실험쥐의 체중 감소 정도가 보였고 5배 용량일 때는 별탈은 없었다네요. 이런 부분 말고는 리토나비르를 사용해서 니르마트렐비르가 분해되는 걸 저하시키기 때문에 비슷한 원리로 다른 약물에 영향을 미칠 수도 있어서 여기에 표로 상세하게 어떤 약은 효과가 너무 올라가고 어떤 약은 떨어지고가 잘 나와 있습니다만 뭐 요건 뭐 약주는 의사 양반이 알아서 잘 봐야 하는 내용이죠. 그래서 요 팍스로비드는 FDA 긴급승인 문헌에 따르면 심각한 문제는 잘 보이지 않으면서 효과는 상당히 좋아 보이는 약이라는 거죠. 그런데 반대로 몰누피라비르의 경우에는 각각 700명씩 테스트를 해봤을 때 진짜 약 먹은 쪽은 48명이 입원해서 1명이 사망했고 가짜 약은 68명이 입원해서 9명이 사망한 겁니다. 효과가 30% 정도로 추산되는 거죠. 부작용 부분은 설사, 구역질, 어지럼 정도인데 크게 가짜약하고 차이는 없습니다만 심각한 부작용 부분은 몰누피라비르가 2% 정도, 가짜약이 12% 정도로 나와서 마찬가지로 이 임상시험으로는 크게 문제가 있어 보이진 않는다고 할 수는 있습니다. 그런데 팍스로비드보다 딸리는 부분이 효능 말고도 더 있는데 사람 추산 5배 용량을 실험쥐에 투입했을 때 3개월간 지켜본 결과 성장이 다 끝난 뼈에는 문제가 없는데 성장 중인 쥐의 연골에 문제가 생기는 걸로 나와서 18세 미만 소아청소년한테는 안 쓰는 게 좋겠다고 결론이 난 것이죠. 비슷한 원리로 성장 중인 태아에도 영향이 있을 수 있어서 임산부나 임신을 하려는 사람들에게는 추천하지 않는다고, 임신 가능성 있는 여성의 경우 몰누피라비르를 다 먹고 4일 정도 경과될 때까지 피임을 하라고 되어 있으며 남성의 경우에는 치료 종결 후 3개월까지 피임을 하라고 나와 있을 정도죠. 아마도 이 몰누피라비르의 치료 방식이 유전자 복사 과정에 이 약이 이상 재료로서 끼어 들어가는 방식이어서 왕성하게 유전자 복제가 일어나는 임신, 태아 소아 성장에 어떤 잠재적인 위험 요소가 될 수도 있겠다는 부분이 있어서 긴급 승인이 나긴 했지만 이런 단서 조항이 붙은 걸로 보입니다. 그래서 이 몰누피라비르를 사용할 때 경증에서 중등증 COVID-19 환자이면서 심각한 상황에 빠질 위험이 크고 다른 치료 방법을 쓰기 부적절하거나 불가능한 상태에서 사용하라고 굳이 이런 조항들을 팍팍 달아두었죠. 사실상 팍스로비드를 못 쓰는 사람들한테나 써볼 수 있다 정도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정리해보자면 이 팍스로비드라는 먹는 치료제가 이제 FDA 긴급 사용 승인이 나서 사용이 될 텐데 크리스마스 시즌에 승인이 난 만큼 코로나 관련해서 크리스마스 선물이 되어줬으면 하는 바람이 큽니다. 몰누피라비르는 어쩔 수 없이 구비는 해둬야 하는 옵션 정도로 봐야 할 것 같고요. 만약 이 치료제가 정말로 타미플루급이라는 결과 혹은 그 이상이 나온다면 지금 우스갯소리로 나오는 N차 백신 접종도 진짜 필요한 사람만 맞게 될 거고, 나머지는 이런 치료제가 나오면서 혹은 뭐 더 업그레이드된 백신이 나오면서 결국 진짜 독감처럼 변해가지 않겠냐 예측해 봅니다. 뭐 헬조선은 이런 기사 영상 아무리 올려도 꼴랑 7만 명분이나 쳐 사고 있으니 부랴부랴 30만 명분이라고 떠들어도 정치적으로 이용해 먹겠다는 소리로밖에 안 들리지만 말이죠. 여튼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입니다. 제발 다들 메리 크리스마스!